예, 오늘부터는 해심밀경, 해심밀경에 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해심밀경이라는 이 책이 어느 정도의 비중을 갖느냐 하면은, 현재 우리나라 불교의 소위 경전이 금강경이지 않습니까? 근데 해심밀경은 그 중간 학파, 그 다음에 나온 게 유식학파. 유식학파의 소위 경전이 해심밀경이라고 그러더군요. 그리고 이 해심밀경이 우리하고 좀 관련되는 게 우리나라 신라시대 원측 스님이 당나라에 가서 그 삼장법사의 제자가 됐는데 해심밀경소를 지었는데, 이게 어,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어, 해심밀경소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 해심밀경, 우리가 이 불교 공부를 이제 해보면은 그러지 않습니까? 부처님이 열반에 드시고, 그리고 분파 불교가 일어나고, 그 분파 불교에 대해서 대승불교가 일어나고, 대승불교에서 용수보살이 나오면서 중간 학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무착과 세친이 나올 때 유식학파가 나왔다. 그 유식학파가 나와서 결국 인도에서는 불교가 멸망할 때까지. 그러니까 이제 대승불교를 나눌 때 어떻게 나누냐 하면은, 부처님이 어, 탄생해갖고 용수보살이 나올 때까지를 우리가 대승불교의 초기, 초기 대승불교다 이렇게 표현하고, 그 다음에 용수보살에서 세친보살까지를 중기 대승불교다. 그리고 세찬 이후에서 불교가 인도에서 망할 때까지를 후기 대승불교다 이렇게 나눴더라고요. 그래서 불교의 역사라든가 또 불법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 유식학을 건너뛰면은 어? 뭐가 없는 뭐 된 꼴로 뭐 유식학도 우리가 불법을 공부하는 차원에서 뭐 깨닫는다든가 견성한다는 그런 차원에서 유식학을 공부하는 게 아니고, 불법을 공부하는 차원에서 유식학에 관심을 갖고 유식학의 소위 경전이라고 불리는 해심밀경을 공부 한번 해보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해심밀경, 해심, 우리가 심자가 들어가면 마음 심자로 쓰는데, 해심밀경에서의 이 심자는, 해심밀경의 이 심자는 어, 마음 심자가 아니고 깊을 심자, 깊게. 이 밀, 밀자는 뭡니까? 우리가 밀교 그러잖아요. 밀교. 후기 대승불교에서는 밀교가 성행했다 이런 이야기.
그래서 해심밀, 경은 뭐 부처님의 말씀을 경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경자 빼고 해심밀 했을 때는 해자가 해석할 해자. 그러면은 심자가 깊을 깊, 깊을 심자, 마음 심자가 아니에요. 깊을 심자. 밀은 은밀할 밀자잖아요. 깊고 은밀한, 아주 깊은 은밀한 것을 해석하는 경이다. 해심밀경, 깊은 비밀스러움, 깊은 비밀스러움이 무엇이냐? 이게 바로 유식이죠. 이제 공부를, 요 유식학을 다 이제 공부하면은 깊은 비밀스러움을 해석한다. 뭐 깊은 비밀스러운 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해심밀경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이 시기적으로 볼 때 용수보살이 한 백오십 년에서 한 이백 년 사이고, 그 다음에 세찬이 조금 기록상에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어떤 데는 보면 이렇게 나오고 어떤 데는 보면 한 사백 년도에서 한 사백팔십 년도 이렇게 보고 있다. 그리고 그 불교, 인도에서 불교는 언제 망했나 했을 때 한 천이백 년경에 망했다. 아, 이런. 근데 왜 불교가 왜 인도에서 망했을까? 그 어떤 사람들, 학자들은 이런 이야기예요. 그 당시에 이슬람교가 쳐들어옴으로써 이슬람교의 세력에 의해서 망했다. 뭐 이렇게 표현한대. 쟤는 뭐 공부는 안 했고 공부로서 말하는 게 아니고 이런 경전을 쭉 읽어봄으로써 와닿는 필, 어, 필로서 그냥 <laughs> 쉬운 말로서 어, 진실과는 거리가 먼 그냥 내 나름대로의 생각을 이야기하면 이래요. 이 대승불교, 초기 대승불교, 용수보살이 나오기 전까지의 초기 대승불교가 뭐냐 하면은 음, 반야부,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뭐 가장 말하는 뭡니까? 아, 법화경, 화엄경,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중, 이 중간, 중간에 이 해심밀경도 이 중간 한 삼백 년도경에 나오지 않았을까? 뭐 어떤 데는 보니까 또 비씨 또 뭐 몇 년도에 나왔을 것이다 이러는데, 이 제가 볼 때는 그 용수와 세찬 그 사이에 해심밀경이 나오지 않을까. 왜 유식학이 그때 나오니까. 세찬에서부터 유식학이 나옴으로써 어떤 분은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불교의 시작은 부처에서 시작되었다. 그리고 불교가 완성되는 것은 세찬의 유식학으로서 불교는 이제 완전히 완성되었다. 중간 사상에서도 어, 중간 사상이 뭡니까? 있다 없다의 중간점 되는. 그러니까 부처님이 처음에 그 반야경 이전에 반등계의가 뭐 니까야라든가 뭐 이런 거 초기 경전 거기에는 부처님이 있다. 있다를 강조했다. 누가 착하게 살면은 극락세계에 간다. 하다가 너무 또 있다에 빠지니까 그 다음에 반야부가 나오는 거예요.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 중간 사상이 나온다. 중도를 유지하라. 그러다가 이제 유식은 뭡니까? 다시 또 있다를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식학이 무엇이냐를 공부를 한번 해봐야 안 되겠나. 음. 그죠? 뭐 제가 볼 때는 뭐 유식학을 공부해서 뭐 깨닫고 뭐 이런 데 크게 도움 되나? 했을 때 그렇진 않아요. 그 마지막에 그 세체, 세찬이 나왔고 어, 유식학이 번창했다요. 초기에는 번창했어요. 그리고 또 이제 하나 또 이와 같이 맥을 같이 하면서 하나 또 말씀드려야 될 것은 그 부처님이 열반에 들고 화장을 했다. 화장을 해갖고 각 나라마다 그것을 가져가요. 그리고 한 열 군데로 나눴다 아닙니까? 근데 그 화장했을 때 스님들에 의해 갖고 화장한 것이 아니고, 요즘은 보니까 뭐 큰 스님들 돌아가시고 이럴 때 보면 화장할 때 보면 스님들이 주관이 되었고 불 들어갑니다. 스님, 큰 스님 불 들어갑니다. <laughs> 그런데 그 당시에 부처님도 제가 신도자들에 의해 갖고 제, 그 제가 신자 그 사람들에 의해서 부처님이 다비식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각국 나라의 사신들이 와서 나눠 가져갔다. 그래갖고 이 부처님의 그 뭡냐 그거 화장된 터, 그, 그 재, 재라 하는 게 맞죠. 뭐 그걸 뭐라 하나 땅글땅글 구슬처럼 생긴 걸 뭐 뭐라 하죠? 그, 그, 그게 사리? 어, 사리, 사리. 사리가 나왔다.
그리고 그 성철 스님도 그 사리 나보다는 버리버럭 한데 그 밑에 그 제자들이 안 버리고 이렇게 못 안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뭐 탑도 만들고, 그러니까 원택 스님, 아이고, 오늘날 그 성철 스님이 더욱 빛나는 것은 물론 뭐 원택 스님이 없어도 시작 없어도 뭐 빛났을지도 있지만은, 근데 유적마다 저도 그 뭡니까 그 성철 스님의 생가에 한 가봤어요. 우연히 약초캐로 갔다가 오는 길에 거기를 한번 들러봤어요. 그랬더니 막 너무 그 인상적인 게 그 마당에 성철 스님의 동상이, 아, 그 소박하게 지냈던 성철 스님의 그 뜻과는 전혀 다르게 엄청나게 큼직한 그 성철 스님 동상을 하나 세워놨더라고요. 저도 그 처음 보고는 깜짝 놀랐어요. 야, 저래도 되나? <laughs> 저래도 되나 하는 말은 그게 성철 스님의 정말 원뜻은 아닐 거다. 만약에 성철 스님이 다시 살아온다 하면은 에이, 저 동상제가 없애버려, 너무 크다 이러될 거 아닙니까? 하여튼 그 원탁 스님이 그 유튜브 상에 보니까 그러더만 자기가 출판권을 자기가 갖고 있었대. 그리고 그 성철 스님이 그 책을 팔았는 그 돈을 자기가 갖고 있어. 그 돈으로 또 그 성철 스님의 딸내미 그 무, 무필이가? <laughs> 불필이, 불필. 무필이 아니고 불필하고 의논해 갖고 뭐 그 생가를 복원하고 뭐 그랬다더군요. 그래서 더욱, 아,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 뭐 들어가다가 성철 스님 이야기가 너무 길어져 버렸다. <laughs> 부처님 열반에 드시고 그 다음에 누가 나왔냐? 용수보살이 나왔다. 용수보살이라서 중간 학파가 생기고 그 다음에 누가 나오냐? 세찬이 나왔다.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세찬이 나와서 유식학을 이야기했다. 아, 그, 가지고 사리 이야기하다 엉뚱한 더라고. 그리고 그때는 그 제가 신자들에 의해 갖고 이 사리를 가져가서 이 절 안에 이 사리를 모시는 게 아니고 동네에 가장 괜찮은 곳에 이 사리를 모셨다 하더만요. 그래 놓고는 사리 이렇게 모셔놓고 타, 사리탑을 이렇게 세웠을 거 아닙니까? 그 사리탑을 세우고 그 부처님 돌아가서 한 이백 년 후에 아소카 왕이 인도 전체를 통일해 갖고 그 열 군데 못 해놨는 그 탑을 열어갖고 또 막 각 나라의 전국적으로 조금 조금씩 나눠주는 거죠. 우리나라도 그 부처님 뭐 진지사리를 모셔놓은 절이 꽤 있더구먼요. 그 사리가 자꾸 생기는 거예요. 대구도 이거 유학산에 최근에 그 절을 하나 복원했는데 거기도 어, 뭐 어디서 갖고 왔는지는 몰라도 부처님 사리를 가지고 왔다 해서 그것도 모셔놓더라고. 양산 통도사도 있고, 통도사는 더욱 참 험한 거, 그, 참 그 놀라운 게 뭐 꿈속에 뭐 문수보살이 나타나갖고 뭐 부처님의 사리를 주갖고 그거 받아고 와갖고 통도사 뒷마당에 묻어놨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오대산에 또 묻어놨다. 어디에 또 묻어놨다. 뭐 어? <laughs> 그래갖고 또 그 인도에서는 어쨌든 간에 그 부처님의 사리를 모셔놓은 거기야. 어, 제가 신자들이 이제 마을에 이래 모셔놓은 있긴 해. 거기 이제 무슨 소문이 있다 하면, 어, 그 사리탑에 가서 절하면은, 오, 복 들어온다 이겁니다. 소원 성취하면은 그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 그래갖고 많은 사람들이 그 부처님의 탑에 모여들었다 그러더군요. 그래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니까 그 이제 기복 불교가 돼버렸잖아요. 부처님은 신을 모시지 말라 하는데 그 탑에 가서 소원을 소원을 바라는 이게 바로 기복 불교라. 현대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뭐 초팔일 날 절에 가서 절하면은 복 들어온다 해갖고 초팔일 날 신자들이 많이 모이, 모인다. 이게 바로 기복 불교라. 그래서 어쨌든 간에 많은 신자들이 모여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정통 불교하는 스님들 입장에서 보면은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나 저렇게나 부처님 곁으로 많이 모이니까, 그러면 이 모인 사람들을 대상으로 불교를 좀 공부시키자 이래 될 거 아닙니까? 그래갖고 딱딱하게 불교를 공부시켜 갖고는 그 사람들이 안 들으려 한답니까? 그래갖고는 이제 좀 이야기를 좀 재미있게, 그래갖고 옛날에, 옛날 적에 부처님께서 그 어느 절에서 강의를 할 때 그냥 현존하는 스님들만 듣는 것이 아니고 삼라만상의 온갖 귀신들도 와서 부처님의 말씀을 들었다. 뭐 이런 식으로 쫙 이제 막 이야기한다 합니까? 지금 또 보면 경전에 보면 그래 돼 있어요. 지금 또 보면 뭐 사람만 부처님의 강의를 듣는 것이 아니고 온갖 와서 귀신들도 와서 들었다. 근데 이제 만약 그 초기와 중기 불교는 그렇다 치더라도 세찬 이후엔 유식학이 나오면서 불교가 엄청나게 어려져 버렸어요. 어, 유식학이 어렵다. 우리도 지금 또 그 몇 년간을 그 불경을 공부했는데도 불구하고 유식학을 접하면은 그 용, 각 유식학이 갖고 있는 용어 자체가 막 너무 생소해요. 어? 너무 생소해 갖고 뭐 그 참 이해하기가 어렵다 이거.
여기 뭐, 그 목차에 한번 보면은, 뭐 승의 승의 재상품 뭐 이런 나온다. 뭐, 뭔 말인지 뭐 용어 자체가 어려워. 그러면은 결국은 왜 그럼 인도에서 불교가 망했느냐 했을 때, 이 스님들은 유식학을 공부한다고 오 그렇게 섰고, 그러면 일반 신자들은 절에가 탑에 가서 빌고, 이게 이제 엇박자가 나는 기라. 그러니까 아니 뭐 그 인도에 종교가 어디 불교밖에 없습니까? 다 불교 다 종교로 이양국 신한테 가서 빌고 같으면 뭐 굳이 뭐 부처님한테 가서 빌 거 뭐 있노? 그 힌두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일반 신자들은 힌두교로 들어가 버리고, 나머지 그 승려들은 어려운 유식학 한다고 지금만 알고, 그러다가 뒤판에 가면 뭐 나옵니까? 또 밀교라는 게 나와요. 뭐 중얼중얼거리 봐야 누가 압니까? 아무도 이해 안 되는 그 중얼거림 밀교가 나와갖고. 그러니까 아니 밑에서 받쳐줄 신자가 있어야 뭐, 어? 지금도 절에서 그 현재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또 안 그렇습니까? 그 기복 불교를 없애자 이래갖고 신자들 절에 오지 말라고 다 쫓아내보면, 그럼 스님들만 절에 남아 있는데, 그럼 스님들은 밥은 안 먹나? 잠은 안 자나? 또 비 오면은 지붕에 비 새면 무슨 돈으로 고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기복신자는 기복신자대로, 또 그 부처님의 그 가르침을 따르는 또는 다른 대로 그렇게 잘 어울리 갖고 잘 어울리 섞였을 때 오히려 지금처럼 잘 돌아간다. 그래서 그 불교를 어렵게 만드는 그 유식학. 어떻게 보면 이 유식학이 불, 인도에서 불교를 망하게 하지 않았을까. 다행스럽게 달마가 중국 왔을 때 유식학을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선불교를 만들어냈다요. 선이 뭡니까? 선과 경으로 나눴어요. 경은 부처님의 말씀이요, 선은 부처님의 마음이다. 즉지인심. 어? 즉지인심을 통해서 부처님의 깨달음을 그냥, 그러니까 이 유식하고는 거리가 멀지. 그래서 다행히 어, 중국에서 불교가 성공하고 인, 한국, 일본으로서 성공하고 저쪽으로는 남방불교가 성공하고, 그래서 오늘날의 불교가 지금처럼 이렇게 있는 거지.
그 하지 않고 유식학을 고집했다면은 아마 인도에서만 불교가 망한 것이 아니고 아마 전 세계적으로 불교는 망했을 것이다. <laughs> 그러나 이 유식학이 갖고 있는 학문적인 가치는 엄청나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불교를 공부하는 차원에서 이 유식학을 한번 공부해보고, 유식학의 소의 경전이 해심밀경이다 이렇게 하니까 이 해심밀경에 대해서 앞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고자 하고 있습니다.